안녕하세요. 어, 제가 얼마 전에 오십 대에서 칠십 세 이후의 노인까지 가장 행복하고 확실한 노후 대책은 자신의 배우자에게 잘해라 라는 방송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 방송은 위에 링크 아니면 <laughs> 아래 링크를 달아놓을 테니까 한번 보시고요. 특히 지금 육십 세 이상의 기성세대의 노인분들은 자신의 아내에게 친절하지 않고 남자로서 여자의 위로 군림을 하려는 그런 풍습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제가 말한 것이 대부분 남자들이 자신의 아내에게 잘하는 말로 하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솔직히 제가 병원을 하면서 노인층의 환자분들을 보면서 이것이 가정의 불화를 일으키는 것을 종종 보기 때문에 제가 이런 방송을 했었고요. 반면에 그것을 정반대로 잘해서 가정이 굉장히 행복한 그런 가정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그 유튜브 방송에 댓글을 달으신 분의 말이 굉장히 인상 깊고 깊은 생각을 하게 만들어줘서 오늘 이 영상을 찍습니다. 그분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남자들은 평생 돈을 버느냐고 고생 많이 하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았지 않습니까? 라는 말을 했는데, 이 말을 가지고 두 가지로 분석을 할 수 있고 굉장히 다른 반대의 입장으로 볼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여기에 대해서 한번 토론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 댓글을 쓰신 분이 만약에 남자였다라면 어떤 의미를 포함하고 있겠습니까? 이 말이 자신이 남자로서 평생 돈을 번다고 가정의 금전적 문제를 해결해주고 가정을 책임져야 된다는 의무감 속에 자신은 인생을 가정에 대해서 희생을 했다는 그런 피해의식이 잠재되어 있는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피해의식 속에 자신이 보상심리가 같이 섞여서 나올 수밖에 없고, 그것은 그 사람이 집에 왔을 때 가장으로서 자신이 희생을 했기 때문에 우대를 받으려는 행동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은 바로 부인의 상전으로 군림을 하려는 행동을 자아내게 될 수밖에 없게 되죠. 그렇다면 그 가정에 남편처럼 자신에 대해서 희생을 했다고 생각하는 아내가 있다면 그 아내는 어떤 생각을 할까요? 그 여성은 나는 여자로 태어나서 대학교 때 남자들보다 공부도 더 잘했는데 애를 낳고 평생 애를 키우고 남편 뒷바지 하느라고 나의 인생을 바쳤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같은 맥락의 생각을 하는 사람이라면 남편도 그렇고 아내도 그렇고 둘 다 자신들이 희생을 했다는 생각을 가지게 되는 게 됩니다. 현재 한국에서 기성세대의 많은 남성과 여성분들이 이와 같이 생각을 하다 보니까 서로가 어쩔 수 없이 사는 것처럼 표현을 하게 되고, 뭐 남편은 왼수, 남편이 은퇴를 하면 뭐 한 끼를 먹으면 일식이, 두 끼를 먹으면 두식이, 세 끼를 먹으면 삼시세끼, 새끼라는 표현의 우스갯소리가 현재의 기성세대의 전반적인 생각 패턴입니다.
이런 농담은 그 시대의 사람들이 생각을 단면적으로 표현해주는 말이죠. 자, 굉장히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고 어쩔 수 없이 사는 것처럼 보이고 어떻게 보면 침울한 관계처럼 보일 수밖에 없는 그런 가정이 기성세대의 가정 중에서 굉장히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 제가 지금 방송한 그 유튜브에 댓글을 다신 분이 여성이었다고 하면 어떤 생각을 하실 수 있을까요? 실제로 이 글을 다신 분은 여성이었습니다. 여성분이 남자들은 평생 돈을 버느냐고 고생 많이 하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았지 않습니까? 라는 말을 여성분이 자신의 남편을 가리키면서 말을 한 것이었다면 이분의 가정은 어떤 분위기가 되었을까요? 그럼 이 여성분이 남편이 은퇴를 하고 집에서 있으면서 자신과 밥을 세 번을 먹는다고 새끼라는 표현을 하는 농담을 정말로 받아들이면서 자신의 상황이라고 생각하면서 웃음이 나왔을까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말씀을 하신 여성분은 자신의 남편이 자신과 가정을 위해서 평생을 희생한 고마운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제 남편이 은퇴를 하니까 남편이 이제는 힘든 고생이 끝나고 자신과 하루를 같이 나눠서 써주는 고마운 사람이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 여성분의 남편은 같은 맥락의 생각을 할 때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그 남편분은 자신이 직장에서 자신의 꿈을 이루는 젊은 시간 동안 자신의 부인은 자신의 꿈을 이루지도 못하고 애를 낳고 애를 키우는데 자신의 아내의 인생을 희생을 하면서 그리고 남편이 된 자신의 뒷바라지를 하느라 자신과 애들을 위해서 인생을 희생을 해줬다고 생각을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분은 자신이 은퇴를 하고 고마운 아내를 위해서 하루를 같이 쓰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될 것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올린 그 유튜브의 댓글 한 줄에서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굉장히 쉽게 그리고 의외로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단 한 줄의 단어가 자신의 인생을 굉장히 우울하게 살았다고 생각을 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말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아주 행복하게 살았다는 그런 말로 풀이될 수 있는 글이었습니다. 단 한 줄의 글이 말이죠. 여러분, 이렇게 행복은 다른 데 있다고 생각을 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 그 한 줄의 글을 완전히 다르게 해석을 할 수 있었던 것처럼 같은 상황을 가지고 자신이 굉장히 행복한 사람이라고 느낄 수도 있고 굉장히 불행한 사람이라고 느낄 수 있게 표현을 해주는 글이죠. 제가 오늘 저는 어젯밤 한 시에 잤습니다. 그리고 어, 새벽 네 시 반에 깨서 잠이 안 와서 바로 출근을 해서 지금 다섯 시 반 정도에 병원에 와서 계속 일을 하다가 이렇게 녹화를 하고 있는데요. 우울하게 본다고 하면 내가 애들을 위해서 돈을 벌기 위해서 가정을 책임지기 위해서 새벽부터 이렇게 일하러 나가야 되냐고 생각을 하시는 많은 직장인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반대로 뭐 저 같은 경우는 의사니까 많은 사람들에게 건강한 정보를 주고 어떻게 하면 제 환자가 좀 더 건강해질 수 있는지를 고민을 할 수 있고, 나의 부인은 내가 그렇게 할 수 있게 굉장히 많은 뒷바라지를 해주고 있다고 생각하면 얼마나 행복한 삶이 되겠습니까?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났어도 행복한 삶이 되는 거죠. 그런데 새벽 다섯 시부터 직장에 나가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한다면 굉장히 침울한 인생이 될 수도 있어요. 그렇죠? 제가 지난 방송에서 말씀드렸듯이 제 의사 선배님이 말씀하신 것 중에 하나가 죽을 고비를 넘겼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공통점이 하나 있다. 그분들이 한결같이 인생 별거 없다. 하루하루 즐겁게 사는 게 가장 좋다 라는 말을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하루하루 즐겁게 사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아, 그리고 <laughs> 자, 그리고 오늘 이런 방송이 좋으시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을 하시지 않은 분은 구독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